이야기 시작부터 힘차게 고개를 흔들어주는 오늘의 주인공은 스트레스로 현기증을 겪을 정도로 유명하신 정신과 의사, 이름은 스티븐 도엘입니다. 그리고 그의 첫 업무는 환자의 기록을 들여다보는 거죠.
The patient's data. Edward, 41 years old.
주인공이 담당한 이번 환자는 자신의 집 정원사로 일했던 에드워드 씨로 악몽으로 인한 수면장애와 가벼운 기억상실증을 겪고 있는 걸로 확인되죠. 그렇게 적당한 치료 방법을 고민하며 방을 나서보는 주인공이 고개를 돌리자 방문을 가로막는 폴리스 라인이 주인공을 맞이하죠. 갑자기 자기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싶은 그때
The family's tragedy. A mother and child were murdered, and the violator was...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살인사건 소식과 어수선한 집안 모습에 불안한 느낌이 엄습해올 때쯤 문득 주인공의 뇌리를 스쳐가는 기억 하나가 있었죠.
Honey, please turn off the TV. It's gonna be stormy.
TV를 꺼달라던 아내의 부탁이 떠올라 지금에서야 TV를 꺼봅니다만 꺼져버린 TV 소리를 대신해 이번엔 전화벨이 주인공을 부르기 시작하죠.
Am I talking with Dr. Stephen Dowell?
그렇게 주인공은 잊고 있던 기억이 되살아납니다. 자신의 병원에서 근무 중이던 주인공은 이번에도 에드워드의 기록을 살펴보는데요.
Patient Edward, 41. Patient has told me about his dreams where he tries to murder his wife and child. As far as he said before, he's a bachelor. Some symptoms indicate that the patient can possess a multiple personality. But I have to ask my friend, Abraham.
결혼한 적이 없으면서 아내와 아이를 죽이는 꿈을 꾸는 에드워드에게 다중인격을 의심하던 주인공은 뒤늦게 메모 하나를 확인하게 되죠. 메모에 적힌 대로 누군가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주인공은 영안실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을 반기는 어둡고 긴 복도를 지나 마침내 영안실에 발을 들인 주인공이 처음으로 확인한 것은 흰 천으로 덮여있는 시체 한 구뿐이었죠. 그리고 옆에 있던 서류를 확인해 보는데요. 결과는 불일치. 결과에 실망한 나머지 모습을 감춰버린 시체와 함께 깜짝 놀란 주인공이 탈출을 시도해보지만 이내 영안실은 붉은 피로 물들어 버립니다. 게다가 흐느끼는 여자의 울음소리라니.
Honey, gain control over him, please.
갑작스러운 귀신의 등장과 함께 또 하나의 목소리를 기억해낸 주인공은 이번엔 자신의 집 정원에 도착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 자신의 집 정원을 파헤치고 있거든요. 따끔한 한마디를 위해 조심스레 다가가 보는 주인공.
그러나 주인공에게 삽을 던지고는 사라져버립니다. 하지만 이 순간 날아오는 삽보다 주인공을 더 복잡하게 만드는 상황이 발생하죠. 바로 아들의 사망 확인서가 도착한 건데요. 아들의 사망 원인은 잠을 자던 중 목이 졸린 것, 명백한 타살입니다.
Daddy, why did you allow him?
그렇게 아들의 한마디로 또다시 잊고 있던 기억이 떠오른 주인공.
Daddy! Daddy! He's here. He's back.
생각해보면 언젠가부터 아들의 그림에는 한 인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죠. 오히려 그의 관심은 온통 환자 에드워드의 치료에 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친구이자 전문가 아브라함으로부터 환자의 악몽을 끝내도록 도와주는 게 다중인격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겠다는 조언을 듣게 되죠.
Patient Edward, 41. Taking some pieces of advice from my friend Abraham, I established that Eddie suffers from a very mild split personality disorder.
그런데 상태가 점점 호전되던 에드워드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Hello? Stephen? Stephen? It's Eddie.
환자의 전화를 받고 마음이 다급해진 주인공은 결국 치료를 서두르게 되죠. 바로 에드워드의 꿈속 아내와 아들을 죽이는 일 말입니다.
I think that finishing the dream. So, killing the wife and child can join his split selves. All we need to do is wait and observe.
그렇게 무사히 치료를 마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주인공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Breaking news. As the investigation has shown, the police have established that the brutal murder of the family of the famous doctor of psychology was caused by the local gardener, Edward S.
자신의 가족에게 일어난 살인사건의 범인이 바로 에드워드라는 거죠. 자신의 환자가 자신의 아들을 죽였을 거라고 꿈에도 생각 못한 주인공은 커다란 충격에 휩싸입니다. 너무나 큰 충격으로 쉽게 헤어나오지 못하는 굴레에 빠진 주인공, 끝도 없는 절망의 복도를 지나 다시 한번 주인공은 정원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에드워드의 추악한 진실을 발견하게 되죠. 주인공의 아내를 짝사랑하고 있던 에드워드는 사랑하던 그녀를 칼로 찔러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On Monday, Eddie was born. On Friday, he had a family on his own. On Wednesday, his dreams did not allow him to sleep. So on Thursday day, he visited the doctor to confess so deep. On Friday night, he did what the doctor told him to do.
The Sunday morning, he slept off. The doctor was right. Nightmares have gone.
에드워드의 악몽은 주인공의 아내를 향한 가질 수 없는 사랑에서 비롯된 악몽이었을까요? 하지만 주인공의 악몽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Honey, please get the towel from the bedroom. I forgot about it completely.
평소 아내가 샤워를 하던 욕실로 들어가 보는 주인공은 잊고 있던 아내와의 대화가 떠오르게 되죠.
Hate him. What were you thinking? Where is he now?
서로에게 감정이 상하는 대화만이 남아있던 욕실과 그곳에서 발견된 수상한 편지 한 통. 아무래도 아내 역시 에드워드를 마음에 품었을 거라고 주인공은 의심하고 있었던 거겠죠. 하지만 주인공과 아내 사이가 이렇게 틀어진 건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시작은 주인공의 아들에게 한 가지 실험을 하면서부터였죠.
Research theme: the test of the therapy increasing the intelligence among children. The subject of the research, Theodore Dowell.
실험이 진행될수록 아들은 점점 똑똑해졌지만 감정과 공감 능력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죠. 특히 어둠에 대한 공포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그렇게 고스란히 전해지는 아들이 느낀 어둠에 대한 공포. 깜짝 등장에 놀랄 틈도 없이 열리지 않는 문과 함께 방 안에는 어둠이 찾아오게 되죠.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주인공은 에드워드를 감옥에 보내기 위해 재판에 섰습니다.
I hereby open the trial against Edward about Susan Dowell and Theodore Dowell's murder.
Mr. Edward, could you tell us about the relation that was between you and Mrs. Susan Dow, Dr. Stephen Dow's wife, that tried to cure you? I would like to enclose documents from Susan Dow's autopsy to the evidence. Basing on these, Your Honor, as well as the jury can get to know that the victim was pregnant with the defendant.
하지만 재판 결과 주인공은 용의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살해당한 아내는 에드워드의 아이를 임신 중이었고 이를 눈치챈 주인공이 에드워드의 병을 이용해 아내와 아들을 죽였다는 검사 측 의견이 받아들여진 거죠. 그렇게 피해자에서 한순간에 가해자가 되어버린 주인공. 하지만 정신을 차린 주인공은 감옥이 아닌 병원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Stephen, can I see you in my office?
갑자기 주인공을 호출하는 담당 의사의 말에 따라
How are you feeling today? Everything's okay? I think it's time to show you something. Let's go to the next room. Have a seat and make yourself comfortable.
과연 담당 의사는 주인공에게 무엇을 보여주려는 걸까요? 그렇게 주인공은 준비된 영상을 재생해 봅니다.
Our relationship started to pass away suddenly. Stephen treated me like a lodger, unwanted person, with whom he lived because it was a kind of interest. I hid my husband's illness to meet with Eddie, his second personality, to feel happy just for a while, to fulfill my dreams. During our romance, we often met in the garden. Today, I again talked with Eddie. He is in very bad condition. Stephen's therapy started to even scare him, he says. He must make terrible things to be cured and finally take a breath. As a last resort, I will send this recording to Abraham.
사실 아내와 아들을 살해한 것도 악몽에 잠을 이루지 못했던 것도 에드워드가 아니라 바로 자신의 문제였던 거죠. 에드워드가 겪은 다중인격이 곧 자신의 병이었지만 주인공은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아내 역시 다정한 에드워드의 모습을 보기 위해 남편의 병을 숨겼던 것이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이 모든 사실을 받아들이기엔 너무나 벅찬 상황에서 결국 주인공은 돌아올 수 없는 선택을 하고 맙니다.
Is closed now. He won't let me out. I won't get out.
정신과 의사인 주인공이 자신의 정신병을 눈치채지 못해 벌어진 비극을 다룬 이번 이야기. 지금까지 라이즈 오브 인세니티였습니다.